이번에는 이 경기 다이아 분들의 경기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칼리 대 제드고요. 아칼리가 다이아 5, 제드가 다이아 1. 특히 아칼리 하는 분은 저 1회 대회 우승자고요. 제드 하는 분은 2회 대회 4회 대회인가요? 두 번 우승한 분이에요. 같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칼리 서로 방어구를 서로 올렸네요. 청갑을 올렸고요. 아칼리는. 제드는 도란의 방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도란의 방패 대 천갑옷, 방어구. 도란의 방패는 체력을 80 올려주죠. 5초당 체력 재생이 6.
도망쳐봐. 난 조금 더 즐기고 싶으니까.
오. <laughs>
도망쳐봐.
이게 뭐죠?
난 조금 더 즐기고 싶으니까.
컨트롤 뭐 누르면 나오는 거죠, 이 말이? 컨트롤 3?
도망쳐봐. 난 조금 더 즐기고
이 춤추죠?
미니언들이
그죠?
싶으니까.
컨트롤 3이 춤추는 거거든요.
생성되었습니다.
자, 제드는 깊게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들어왔어. 부시에 좀 숨어있고. 미니언들이 1차 타워 지났고요. 아, 2차 타워 지났고. 이게 컨트롤 3이구나. 그죠? 춤추죠? 아칼리 춤춰. 아, 만나러 갑니다. 아, 긴장된다. 내가 긴장된다. 재밌을 것 같아요. 잘하거든요. 두 분 다 잘해. 근데 여기서 참고로 알아주실 거는, 이게 아칼리 하는 분은 하는 포지션이 서포터예요. 서포터 주로 하는 분이라서 경기 보실 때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쓰레쉬 자주 하는 분이고, 제드 하는 분은 원래 제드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이분 영상이 있어요. 제드 하는 분은 북미 서버에서 했던 경기 내용이 영상으로 만들어진 게 있거든요. 네이버 이런 데 찾아보면은 나올 건데, 근데 아이디가 좀 달라. 이게 아니에요. 섀도우 제드가 아니고 다른 거예요. 아, 2레벨 됐고요. 아칼리도. CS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왜 그러지? 제드가 12개, 아칼리가 3개, 아칼리 4개, 아칼리 4개, 4개. 방금 못 먹었구나, CS. 포탑 맞았어. 자, 물약 하나 먹었고요, 아칼리가.
오, 이게 뭐지? 이게 딱 이 스킬이에요? 잠깐, 제드 하는 분은 핑크 하단 사야겠다, 여유가 되면. 그죠? 오, 먹었어. 그거 어떻게 먹었냐, 방금 거? CS를 아칼리가 먹었어. 저거! 아, CS만 놓친다. 아, 저거! 오, 뭐 딜 들어가는 것 봐. 와, 근데 포탑 맞아가지고 피가 많이 깎였어요, 제드가. 경기 시작한 지 4분 지났습니다, 4분. 오. 아, 저 아칼리가 제드를 저 안에서 때리면 보이는구나. 이야, 그림자 잘 쓰죠, 제드 하는 분. 제드가 그림자 잘 써요. 오래 했거든요. 굉장히 많이 했어, 게임을, 제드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CS 차이를 좁혀가고 있죠? 예, 이제 CS 잘 먹고 있어. 아, 저 놓쳤다. 11개 대 24개, 13개 차이에요. 왜 방금 CS 안 먹어졌지? 맞는, 지금 먹을 수 있는 딱 그 피였는데. 이상하다. <coughs> 아칼리 하는 분 잘하는데? 이분 주 챔피언이 쓰레쉬예요. 아칼리가 아니에요, 이분은. 아, 아칼리의 Q 스킬이 뭔가 봐야겠다. 적 대상에게 카마를 던져 마법 피해를 줍니다. 표식을 남기고 그 표식을 남긴 대상에게 아칼리가 근접 공격하면 표식이 사라지면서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힌다. 기력이 그리고 30 회복된다. 아, 양면의 수련이 이게 패시브인데 주문력이 6 증가할 때마다 추가 마법 피해가 증가합니다. 오, 잘 폈어. W를 Q, E인가? 제드가 Q를 던지고, 표창을 Q가 표창이고, 그림자가 W, E가 그림자 배기. W로 들어와서 Q로 맞추는 거죠. 콤보가. 이 스킬로 느려지게 만들 수 있어, 상대를.
아, 근데 CS가 차이가 안 줄어드는데? 19개 차이. 돈을 한번 볼까, 돈? 제드가 1770, 아칼리가 1400, 300 차이. 아, 그래도 아칼리가 무빙이 좋아, 그죠? 표창을 잘 피해주고 있어요. 아, 궁이 돌아왔다. 아칼리 궁이 뭔가요? 아칼리 안 해봐서 제가. 그림자 춤 1레벨. 아칼리가 그림자 사이로 빠르게 움직이며 적을 타격합니다. 마법 피해를 주고, 킬이나 어시스트를 올리면 그림자 정수를 얻으며, 한 개의 그림자 정수를 얻습니다. 27초마다. 그림자 정수는 3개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그림자 정수. 아, 돈 차이가 600원 차이나. 500원 차이, 550원 차이. 그런데 저 도란의 방패는 체력이 차거든요. 5초마다. 저게 궁이죠. 방금 한 게? 아닌가? 방금 한 게 뭐예요? 초수사 102. 아니고. 방금 한 게, 그렇죠. 궁이죠. 아, 서로 죽는다. 오, 참.
퍼스트 블러드.
야. 그러니까 제드 분이 반응이 장난 아니었어. 자, 들어가자마자 서로 궁을 쓴 거죠? 그죠? 서로 궁을 쓰잖아. 오. 야. <laughs> 진짜 잘한다. 400골드. 솔킬이니까. 퍼블이니까, 그죠? 400 들어간 거. 400, 300. 지금 CS 차이가 30개 정도 나요. 그러니까 27개. 아칼리가 28개 먹었고, 제드가 55. 그러니까 27개 더 가져갔죠. CS를. 아이템 봅시다. 빌지워터 해적검. 제드가 빌지워터 해적검 사왔고, 롱 소드 1개. 그리고 핑크 와드, 예, 사왔죠. 그리고 아칼리는 방출의 마법봉하고 추적자의 팔목 보호대. 이제 전세가 역전되는 느낌, 분위기가 약간 바뀌고 있어요. 아칼리의, 아, 저 맞으면 안 되는데.
저것만 잘 피하면, 그러니까 그림자랑 Q스킬, WQ로 진입하는 걸 잘 피해야 돼. 그림자랑 Q스킬을 아칼리 하는 분은 잘 피해야 되고, 그리고 제드 하는 분은 그 아칼리의 그 W, 황혼의 장막이 되어 있을 때 여기에 이제 핑크 와드를 잘 설치해서 바로 D를 잘 누르면은 유리하게 이끌겠죠. 서로서로 그런 걸 좀 잘해야 되면, 잘하면은 그걸 잘하는 사람이 이길 것 같아. 연막 안에 있는 적은 14%의 둔화 효과에 걸립니다. 아칼리는 그 황혼의 장막 안에서 방어력이 올라가요. 그리고 마법 저항력도 올라가고 공격력이 세지는 건 아니네. 나 인지 알았어. 공격력이 세지는 않아요. 그 장막 안에 있다고 해도. 롱소드 하나 더 사왔어. 제드가. 롱소드 두 개고요. 빌지 워터 해적거. 아, 시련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칼리 하는 분이 지금 주문력이 97, 공격력 82. 들어갔어. 지금 방금 한 게 2스킬, 초승달 100인가? 궁하고 총살 100이 두 개 한 건가? 아, 그래. 핑크와드 잘했죠? 제드 피가 많이 없다. 점멸로 부시로 들어갔어. 와, 야, 대박. 야, <laughs> 놀랐다, 놀라워. <laughs> 살았어. 와, 아름답다, 진짜 플레이가. 굉장하죠? 부시로 숨었잖아, 방금. 그리고 제드도 <laughs> 점멸로 도망가면서 거리가 너무 가까우니까 다시 저 그림자로 도망갔고, 마지막에 Q스킬을 던지면서 한 번이라도 더 때리려고 했던 게 예술이네. 재밌죠? 근데 지금 제드가 CS를 훨씬 많이 먹고 있어서 집에를 못 가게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칼리는 제드가 집에 가기 전에 뭔가를 해야 돼. 지금 돈 차이가 많이 나요. 3400대 2900. 500원 차이나. 그래, 집 가기 전에, 그래! 살아나? 아, 그래요. 집에 가면은 지금 아이템이 세기 때문에, 잠깐만. 지금 2대1이죠. 3점 먼저 내는 분이 이기거든요. 2대1이에요. 지금, 자, 포탑 봅시다. 아, 포탑 부시겠다. 봅시다. 하나, 둘, 부순다. 셋, 넷, 다섯, 부쉈다. 부수나? 부수나? 아, 부쉈다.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제드 하는 분 잘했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칼리 한 분이 잘 견뎠어. 초반 그 어려움을 잘 견뎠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래서 아칼리 다이아 5 아칼리, 티셔츠 닉네임 쓰는 분이 K락이에요. 롤 닉네임은, 티셔츠는 이거는 이 닉네임은 아프리카 닉네임이고요. 이분이 제드 다이아 1 제드 민규 와이님을 이겼습니다. 이걸 내가 슬래시를 안 했네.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승자한테는 제가 전구를 드리죠. 전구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티셔츠님하고 조금 전 승자였던 <coughs> 야수하셨던 김미카카카님하고 이 두 분이 잘 아는 분인데 <laughs> 두 분이 굉장히 잘 아는 분인데 친구라고 했나? 근데 이분 두 분이서 경기를 하겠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네, 티셔츠님 승리를 축하합니다.